30억 유산을 젊은 새엄마에 남긴 아버지. 10년 뒤 알게 된 진실이 충격적입니다. 그의 아버지는 평생 작은 공장을 운영하며 혼자 아들을 키워왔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공장에 젊은 여자가 신입으로 들어왔습니다. 사람들은 저 여자가 노린다고 수군거렸지만 아버지는 그녀에게 푹 빠져 결혼까지 강행했습니다. 아들은 결혼식 내내 불안했습니다. 그리고 그 불안은 얼마 지나지 않아 현실이 되었습니다. 아버지는 과로로 쓰러졌고 큰 수술 끝에 결국 세상을 떠났습니다. 그리고 장례가 끝난 뒤 그는 충격적인 소식을 마주했습니다. 상속 재산 30억 전액 배우자에게 넘어갔습니다. 그의 머릿속은 새엄마의 얼굴로 가득 찼습니다. 아버지에게 달라붙어 미소 짓던 모습, 아들이 싫어하면 할수록 더 친절하게 굴던 모습, 모든 게 연기였다 생각하니 피가 끓어올랐습니다. 그는 새엄마에게 따졌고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. 결국 그는 집을 나와 10년 동안 새엄마를 철저히 증오하며 살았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그에게 또다시 변호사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. 상속인으로서 와주셔야 합니다. 새어머니께서 돌아가셨습니다. 그리고 이어진 한 문장. 30억 전액이 다시 당신에게 돌아갑니다. 그는 황당함과 불쾌함을 감추지 못한 채 옛집을 찾았습니다. 집은 10년 전 그대로였습니다. 새 물건 하나 없었고 낡은 가구와 함께 먼지만 쌓여 있었습니다. 마치 시간이 멈춰 있었던 것처럼 말입니다. 그리고 서랍에서 한 봉투가 발견되었습니다. 유서였습니다. 혹시 이걸 읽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내 아버지는 마지막까지 널 걱정했단다. 혹시나 내가 죽으면 저 아이는 재산 문제로 상처받을 거다. 그러니 내 재산은 잠시 내가 맡아달라. 그 말 때문에 모든 걸 내 명의로 돌렸고 내가 나를 미워하는 그 마음조차 이해했다. 그리고 이건 내 아버지가 남긴 약속의 마무리란다. 그는 편지를 쥔 채 무너졌습니다. 새엄마가 사치했다 믿었지만 옷장에는 10년 전과 똑같은 옷들이 걸려 있었고 냉장고엔 오래된 반찬통 몇 개가 전부였습니다. 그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. 자신이 증오했던 10년이 사실은 두 사람이 지키고자 했던 사랑과 약속을 몰랐던 시간이었음을. 그는 사진 한 장을 꺼내 들었습니다. 아버지와 새엄마가 자신을 사이에 두고 웃고 있던 모습. 그는 그 앞에서 무너진 목소리로 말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그리고 정말 감사했습니다. 이번 사연 어떠셨나요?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